효심이네 각자도생 사십팔 회가 방송되었습니다. 간이식을 받아야 하는 이출연이 효심이네 가족들 앞에 이십오 년 만에 나타났는데요. 이출연에게 간이식을 해주는 사람이 이효도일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태호가 결혼을 미루자는 효심이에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앞두고 다시 가족일로 자신에게 중요한 일을 미루는 효심이에게 화를 내는데요. 효심이에게 화를 내는 태호 마음이 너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바람나서 사라졌던 아버지 효심이를 보고도 알아보지 못하는 아버지 이출연을 보고 반쯤 넋이 나간 효심이도 이해가 갑니다. 태호가 형 태민에게 본부장 승진을 미뤄달라고 한 게 복선이 아니길 바라고요. 강태호가 익명의 기증자가 아니길 바랍니다. 이출연과 조직이 맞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은 막내 효도일 것 같습니다. 효도가 자라면서 말썽도 많이 부렸고 엄마와 효심이 누나 힘들게 했다고 누나 마음 편하게 해주고 싶다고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게 되고 조직이 맞아서 이출연과 함께 수술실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효성이는 며느리 양희주의 반대가 커서 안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효심이는 조직이 맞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효심이가 조직이 맞으면 태호가 익명의 기증자가 될 가능성이 더 커집니다. 저는 효도가 조직이 맞아서 이출연에게 간을 이식해주는 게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출연은 이십오 년 전에 같은 학교에 근무하던 박미희 음악선생님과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간 거였습니다. 그에게는 부인 이선순이 있었고 네 명의 자식이 있었는데요. 교사라는 직업도 버리고 사라졌습니다. 역대급으로 무책임하고 무심한 아버지입니다. 박미희는 시골에 가서 산다고 학교를 그만두고 고속터미널에서 이출연과 같은 버스를 타고 도망간 건데요. 이출연은 정말 너무했습니다. 사고로 기억을 잃은 것도 아니었고 바람이 나서 사랑한다고 믿는 여자와 살기 위해 사라졌던 건데요. 이출연과 박미희가 교사 직업도 버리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가족도 버리고 직업도 버리고 도피를 한 건데요. 효심이가 왜 엄마에 대해서는 안 물어보냐, 우리 가족은 계속 불안과 걱정 속에 살아야 하는 거냐고 울부짖었는데요. 분노와 충격으로 넋이 나간 효심이가 저녁 약속도 웨딩드레스 보러 가기로 한 것도 있고 태호와 싸우네요. 효성에게서 아버지 이출연이 급성 간부전으로 간이식을 받아야 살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효심이가 효성에게 검사를 받자고 하는 장면이 예고가 되었습니다. 이효성의 부장 승진 축하 파티를 하던 이선순의 가족들과 의천빌라 사람들 앞에 낯선 여자가 찾아오고 선순에게 고개를 숙이는데요. 박미희입니다. 예고에선 이출연을 보기 위해 병원으로 달려간 선순이 하염없이 우는 모습이 선공개되었는데요. 그동안 이선순은 드라마 속에서 보여지던 따뜻하고 자상한 엄마들과 다른 모습, 착한 딸 효심이를 힘들게 하고 효심이에게 집착해 태호와 처음 하는 연애도 방해하며 시청자들에게 많은 미움을 받았는데요. 그 미움이 가실 만큼 안타깝고 안쓰러운 모습입니다. 이출연은 왜 편지 한 통도 보내지 않았을까요? 이해가 안 가는데요. 박미희 선생님을 좋아해서 음악실 청소까지 도맡아 하고 소풍 때는 엄마를 졸라서 선생님 김밥까지 싸갔다는 효성이가 미움도 원망도 죽음 앞에서는 미미한 감정 같다고 하는 말이 결말을 향해 가는 효심이네 각자 도생이 전하려는 메시지 중 하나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효준이는 변호사 시험을 봐야 하고 효심이와 효성이, 효도가 병원에서 검사를 받을 것 같은데요. 제 뇌피셜로는 효도가 이출연과 조직이 맞는 게 가장 안전해 보입니다. 이효성은 태산그룹에서 부장으로 승진했고 이효준은 변호사 시험 합격해서 정미림과 부부 변호사가 될 것 같습니다. 역대급 폐륜 며느리 장숙향은 감옥에서 빵장에게 갑질당하며 바닥 청소를 했는데요. 염진수와 함께 중형을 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효심이네 각자 도생이 단 삼 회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간이식 수술을 받아야 하는 이출연의 등장으로 이선순과 효심이네 가족들이 각자 가족들을 위해 검사를 받고 가족들 중에 한 사람은 이출연에게 간이식을 해줄 것 같습니다. 집 나간 아버지 이출연의 소식을 몰라 이십오 년 동안 불안과 걱정 속에 살았던 효심이네 가족들이 아버지의 부재로 인해 느꼈던 불안과 한은 어느 정도 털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효심이와 태호의 결혼식을 기다리며 효심이네 각자 도생을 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저는 다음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